보우건연구소 오늘의 커스텀은 관통탄 실드입니다. 무기는 두수중노 칠살입니다. 나르가 쿠르가 희소종 파생 무기입니다. 디자인이 별로 안 예쁜 게 가장 큰 단점이 무기입니다. 그 외에는 굉장히 준수한 그런 무기죠. 무기 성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기는 공격력 삼백육십으로 평균적인 수준입니다. 회심률은 영 퍼센트로 그냥저냥 무난합니다. 백룡 장식품이 아쉽게도 일입니다. 그렇기에 백룡 특효를 위해서는 확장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까지 확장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벨 쓰리 관통탄 성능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수는 여섯 발로 무난히 괜찮은 편입니다. 흔들림은 없고 리로드가 매우 빠름이고 반동이 소입니다. 그리고 이동 리로드와 이동 사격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거의 모든 것이 초록색으로 보이죠. 그만큼 성능의 기본기가 매우 뛰어납니다. 덕분에 보정의 경우 흔들림이 경단 폭격을 대비해서 하나 정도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전혀 보정을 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커스터마이징은 당연히 관통탄 실드이기 때문에 실드로 들어갑니다. 아마 실드 산탄과 실드 관통탄 이 둘 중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두 무기의 패턴 자체는 매우 비슷하지만은 무기의 사거리가 다릅니다. 당연히 산탄은 근접에서 때리게 되고요. 관통탄은 멀리 있는 몬스터를 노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근접전에서 계속해서 공격하는 몬스터 또는 약점이 아래쪽, 머리라든가 다리 쪽에 있는 몬스터, 예를 들면 샤가르마가라가 되겠죠. 이런 경우에 실드 산탄으로 공략해 주시기 바라고요. 원거리에서 공격이 많은 몬스터 또는 약점이 날개라든가 날개 쭉지 등 이런 부분이라서 산탄으로 잘 닿지 않는 곳일 경우에는 실드 관통탄을 추천드립니다. 자, 실드에 대해서는 이미 저번에 거의 모든 것을 설명했기 때문에 요 위에 보이는 실드 산탄, 네, 고기를 보면서 궁금하신 부분은 캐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기와 방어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두수중노 칠살이고요. 공격을 삼까지 올리고 남은 자리에다가 백룡 장식품을 넣어주셔서 백룡 특효를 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외의 방어구는 이미 기존에 설명했던 산탄 실드와 거의 유사합니다. 기본적으로 개의 연성은 업계수라, 탄도 강화, 그리고 영격 위주로 해주었습니다. 아, 여기서 당연히 다 올리면 좋겠지만은 어렵다면은 분진전이나 업계수라 이런 거는 일 렙만 올려주셔도 되고요. 탄도 강화 같은 경우에는 이 렙까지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근거리 사격할 때 좀 더 편해지기 때문이죠. 호석 같은 경우에는 슬롯 삼, 이, 일, 가드 성능 레벨 쓰리, 간파 레벨 이를 달아줬습니다. 아쉽게도 호석이 지금 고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팅은 추후에 좀 더 좋아질 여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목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목록도 뭐 보시면은 저번에 세팅한 산탄 실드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거의 동일한데 요게 관통탄으로 되어 있다. 자, 필수 스킬입니다. 필수 스킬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간파, 슈퍼의 심약점 특효, 광용증을 세팅해 주셔서 데미지를 낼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 위에 가드 성능과 가드 강화, 선의, 그리고 튠업까지 모두 다 알뜰살뜰하게 넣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당한 몬스터는 사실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후반부에 나오는 몬스터, 저희가 지금 싸울 몬스터가 발파루크이기 때문에 최대한 가드 성능을 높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들림 억제 같은 경우는 하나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추천 스킬들, 이렇게 기본을 마쳤다면 이제 공격 관련된 스킬들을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격, 업계수라, 분진전, 전화위복, 연격을 자리가 되시면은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나머지로 보조 스킬들입니다. 현여 반석은 사실 실드에서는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은 확실히 편해집니다. 강심이 혹여나 날아갈 수가 있는데 현여 반석 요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이죠. 탄도 강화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이 렙까지 넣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렙은 크게 의미가 없고요. 이 렙까지 넣어주시면은 근거리 사격이 조금 더 가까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게임하기가 편해집니다. 회심률은 조건부로 백 퍼센트를 맞추었습니다. 신속 교체 같은 경우에는 태클, 기간 저격 용탄, crouching shot, counter charger, 자유벌레 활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crouching shot입니다. 산탄은 crouching shot을 쓰지 않지만은 관통탄은 crouching shot이 굉장히 데미지 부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실제 사냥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맹우는 미노토와 히노에를 사용해 주셔서 계속해서 힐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무리 쉴드라고 할지라도 모든 데미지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뚫린 데미지를 요 둘을 통해서 체력 회복을 해주셔야지 제대로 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Status는 오백이십구로, 네, 저번에 산탄과 거의 비슷하죠. 네. 그리고 데미지는 이제 탄당 데미지 수련장에서는 오백이십칠에서 오백이십팔 요 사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계산기로 두드리면 디피에스가 팔백삼십이로 나오니까 어, 여타 관통탄 세팅에 비해서는 데미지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실드 같은 경우에는 생존율이 워낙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럼 오늘 공략할 몬스터는 발파루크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발파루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물약을 좀 먹어주고요. 한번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 내려가면서 가루 한번 쫙 뿌려주고요. 네, 그리고 씨앗을 하나 먹고, 자, 눈 뽕맛을 한 다음에 발파루크의 약점은 비분노 상태에는 날개 쭉지입니다. 굉장히 때리기 애매한 부분이고 딜이 좀 잘 안 나와요. 네, 보면은 이 한 발에 일곱 발씩 때리는데 한 탄에 칠 히트가 나오는데 이게 뭐 제대로 맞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조금 정면에서 때려야지 갱신이 나오는 정도고, 만약에 날개 쭉지 때릴 데가 없으면은 어 이제 머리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 가드 한번 해주고요. 또 가드 한번 해주고요. 가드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게 공격을 끊는다고 해서 바로 가드가 되는 게 아닙니다. 또 뭐 버튼을 누른다고 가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격을 끊고 영 점 오 초 뒤에 가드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몬스터가 날라올 공격을 미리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분노할 때는 이제 날개가 약점이 됩니다. 자, 가드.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내 없이도 플레이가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막상 몬스터 패턴 모르면은 가드도 제대로 못하고 공격도 제대로 못해서 플레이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쉽지는 않다. 뭐 물론 그 회피하는 것보다야 훨씬 더 쉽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가드 성능을 최대한 올려놨기 때문에 딜 데미지가 지금 거의 안 들어오죠. 네.
뭐 어떤 공격을 해도 거의 필살기를 제외하고는 딜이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삼 탄이 때리기에는 날개가 어, 너무 멀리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관통탄으로 때리면 좋고요. 네, 관통탄으로 이런 식으로 때려줘야 되는데, 만약 이제 탄도 강화를 안 박아놨으면은 근접 거리에서 사거리가 좀 안 나와가지고서 네, 제대로 때리기 힘듭니다. 그래서 탄도 강화 이 렙을 붙이라고 하는 게 요 정도 거리에서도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기 위함입니다. 자, 가드 또 들어갑니다. 네, 연달아서 가드 한번 해주고요. 어, 발파루크가 연속 공격이 많기 때문에 어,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네, 바로 하지 마시고요. 네, 어느 정도 시차를 두면서 플레이를 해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분노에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이 차 분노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이제 필살기를 쏘게 됩니다. 요 필살기는 막아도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자, 여기 딜 들어오는 거 보죠? 네, 여기도 네, 한 대 또 때리면은 거의 피통이 반 이상 까였어요. 하지만 괜찮다. 왜냐? 우리는 미노타 히노에가 있으니까. 네. 아이고, 요거는 지금 제가 실수로 맞아서 네, 강심으로 그래도 무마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맞고 맞고. 플레이하실 때 주의할 게, 아, 내가 막 극딜 해야 되겠다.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천천히 때린다. 네. 맞고 기회가 되면은 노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그 crouching shot인데, 생각보다 이제 crouching shot으로 데미지를 많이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나면은 바로 crouching shot을 날려주시고요. 대신에 crouching shot 동안에는 쉴드가 안 되기 때문에 확실히 내가 때릴 수 있는 순간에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잘못 썼다가는 전후 딜로 인해 갖고 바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맞고, 그리고 이제 폭파가 됩니다. 네, 그리고 조심해 주셔야 되죠. 제가 말은 그렇게 했는데 막상 맞았네요. 강심으로 버텼고. 자, 날개 축지를 때렸는데 각이 안 나오죠? 그냥 그러면 머리를 때려줍니다. 머리를 때려도 생각보다 딜이 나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때려주다가 날개 축지 보이면은 이제 날개 축지로 향해서 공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날개 축지가 저 닭봉 부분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발파루크의 닭봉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맞고, 네, 가드 해주시고요. 자, 또 계속해서 머리와 날개 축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벌써 발파루크가 한 이 정도쯤 되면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이 관통탄은 거의 뭐 박자 맞춰서 그 막 피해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 쉴드 관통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잘만 막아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난이도는 이쪽이 더 쉽습니다. 데미지는 좀 덜 나오긴 하지만은 네, 그래도 플레이하는 것 자체는 약간 뭐 긴장감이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 잘만 막아주시면 되고요. 패턴만 잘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틈 나왔죠? 자, 그러면은 또 때려주시고, 자, 기 모으는 동안에 한번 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crouching shot으로 딜을 지금 꽤 많이 뽑았어요. 그리고 이제 분노했으니까 날개를 노려줍니다.
자, 날개를 계속해서 노려주면서 해주고, 네, 필살기 나오는 거 막아주시고 또 막아주시고, 뭐 데미지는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연속해서 공격을 해주시고요. 이 미노토가 양동이 있어가지고서 어, 생각보다 어그로를 잘 뽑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저 안 볼 때는 crouching shot 좀 날려주고요. 네. 그리고 날개만 이렇게 잡아가지고서 지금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계속 어그로를 너무 잘 끄니까 맹우가, 네, 플레이하기가 되게 편하네요. 아, 실수로 지금 overheat가 걸렸는데 overheat 걸리면 죽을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필살기 들어왔죠? 필살기 들어온 거 한 대 맞았지만은 남은 필살기는 맹우한테 써주기 때문에 어그로가 제대로 잘 끌렸습니다. 자, 이제 또 날개만 계속해서 노려줍니다. 날개만 노리면 딜은 생각보다는 잘 들어간다. 요거 회전 공격 조심하셔야 돼요. 저거 앞으로 막을지 뒤로 막을지 재수없으면은 저거 맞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 앞으로 막으면 되는데 거리에 따라서는 뒤로 막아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머리에 crouching shot을 한번 날려보죠. 다다다다 날리고, 네, 이 묘하게 crouching shot이 어, 이 데미지도 잘 들어가지만은 약간 그 뽕맛이 있어요. 네. 또 crouching shot을 날리면서 이제 터트려 줍시다. 두 번째는 터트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블루스컬 떴죠? 이제 뭐 끝났습니다. 네. 뭐 사 분대 정도에 끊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육 분대 정도면 이 정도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crouching shot 한번 또 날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가슴 한 대 또 때려주고, 자, 탄이 떨어졌으니까 탄 보충하고요. 네. 자, 이제 날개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몇 대만 더 때려주시면은 바로, 네, 이제 메인 타겟을 달성했습니다. 한번 얼마 만에 잡았는지 볼게요. 네, 육 분 이십칠 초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네, 관통탄 라이트 bowgun으로 잘 때리면은 뭐 한 사, 오 분대 나오는데 뭐 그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스트레스 덜 받고서 싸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또 역시 네, 실드 관통탄이 아닐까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같이 한번 똑같이 세팅하신 다음에, 어, 몬스터에 맞춰서, 어, 실드 산탄이라든가 실드 관통탄 이제 맞춰가지고서 공략해 주시면은 거의 뭐 대부분의 몬스터들을 크게 어렵지 않게 쓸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뭐 빨리 잡을 수는 없는데 그런 거는 이제 요거 익숙해진 다음에 다른 탄으로 넘어가시면서 쓰셔도 좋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私、お役に立てたでしょうか。よし。